아,
음, 음,
커피 냄새.
음.
아, 연꽃이 다 지고 연밥만 남았네요. <laughs> 아, 모과, 모과, 모과. 감이 주렁주렁. 확실히 아직 아침 기온 차가 안 나갖고 노랗게 익질 않네. 색깔이 덜 나네. 음. 여기 꼭 작은 미니 정원 같아요. 그죠?
인정. 음,
어. 아기자기한 게.
음.
어, 여기 항아리가 엄청 많네. 지금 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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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과가 주렁주렁.
여기가 하나 쭉.
어, 아까 요렇게 다리 이렇게 내려올 때는.
어, 오,
어, 어, 이쪽으로 가는 건가?
동양과.
어. 어, 어, 여기는 하우스로 돼 있어서 비 올 때 좋겠다. 그죠?
음,
와,
난, 하나.
비파나무가 다 있네, 여기. 어, 이거 나무 열매 맛있잖아. 노랗게 익는 거.
음.
술도 담그고. 어우, 저기 귤도, 귤나무도 있네.
이쪽으로 가봐.
어.
들어갔어.
아, 여기 집 구경 월.
동양권이라고 그런 한국 쪽으로 이렇게.
아, 예.
지게 하나 덩그러니 키. 아, 어우. <laughs> 어.
이거밖에 안 되죠. 박.
야, 조롱박. 와. 조롱.
어우,
아, 여기 화장실 위에, 그죠? 박. 어우, 귤나무 박, 귤. 야. 아. 귤나무가 엄청 많네. 여기 보니까.
쭉
어, 야, 장독대 옆에 조리대도 있고. 대나무, 작은 대나무. 와. 아, 어. 아궁이. 와. 아. 야. 진짜 정겹다, 그죠? 어. 여기 하우스 이렇게 세워져 있어갖고 비 올 때나 눈 올 때 걱정 없이 올 수 있겠네. 아, 와. 다육이. 와.
진짜 아기자기하게 잘
음, 아기자기하네, 진짜. 와. 아, 비파나무 되게 많네. 여기 거의 귤나무랑,
어, 굴곡이네, 굴곡.
그쵸? 어, 와.
곱창이
아. 야, 이제 달리겠어. 꽃 핀 거 봐. 아, 아, 이거, 이거, 이거.
향기나.
어.
불수감?
이, 이것도 저기, 귤과인데, 이거 신기하죠?
명절.
어. 명자꽃, 명자. 명자나무.
아, 진짜 비파나무가 많네.
제주도에 제주도.
어, 남해안, 남해안.
<laughs> 이쪽은 제주도.
어, 맞아. 이쪽. 와, 어떻게 이렇게 귤나무가 많지? 와, 수령도 꽤 오래됐네. 어, 석류도 있고. 와, 석류가 주렁주렁 달려있네. 야, 뭐가고, 뭐, 음, 대나무.
오, 좋지 않아?
어, 안 적네. 아기자기가 아니라 규모가 생각보다 크네, 그죠?
오, 진짜 크네.
야, 아, 어, 이 꽃 봐. 아, 향기 좋네. 어, 이거, 뭐야, 신기하다. 여기 열매 달렸어요.
응,
어, 뭔지 모르겠네. 야, 아, 동백꽃.
아, 동백꽃 폈네. 큰 것도 있네.
어, 어. 아, 대나무도 많고. 야,
동백꽃.
음. 아, 꽃향기 맡으면서 돌다리 건너니까 너무 좋네.
응.
야, 아, 아, 꽃향기가 이렇게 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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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음, 음, 와, 아, 감나무 봐. 아, 야, 그치. 나, 어, 차나무 꽃, 어, 그 차나도 차잎 같다 그랬는데 꽃을 본 적이, 어, 회화나무.
차나무, 얘 차나무고 저나무, 회화나무? 아까 그거 회화나무, 열매 있는 거 회화나무.
아, 회화나무였구나. 그 회화나무 열매야? 와. 어, 근데 차꽃을 내가 본 적이 없어가지고. 와. 아, 그게, 어, 이게 차꽃이었구나. 향기가 좋네. 아,
음, 단풍나무,
어, 오.
저기 이쁘다.
이거 단감나무네, 이거. 여보, 이거 다른 데 보다가 빠질 것 같아요. 그죠?
아, 조심하세요.
어, 와, 이거 단감이다, 이거는. 어, 홍시가 아니고 단감.
음, 그리고, 달감.
어, 아, 어, 배롱나무.
이렇게,
맞죠? 배롱. 배롱나무, 배롱나무.
음, 음,
어, 와, 여기 테이블 너무 멋있다. 음, 음, 동백꽃도 활짝 피어있고, 아, 여기서 다도, 그죠? 대나무도 많고, 아, 야, 음, 작, 규모가 작게 보이는데 의외로 크네. 아, 오, 저기 하얀 꽃이 뭘까? 어, 향기 봐. 이거 꾸리꾸리 냄새는 꼭 저, 이거, 이거 은행나무에서 떨어진 은행 그 냄새인데. 근데 이 꽃향기는 아니겠죠? 아, 어, 이, 이 꽃향기는 아니네. 은행나무 냄새였네.
그런 거.
어, 은행, 은행나무, 은행. 야, <laughs> 아,
지금 동양, 동양인 이쪽이 아마 서양관인가? 이 열대우림.
오, 열대우림. 와, 우, 옆에 기찻길이 있어가지고 좀 시끄럽네. 야, 진짜 열대우림이다. 와, 아,
여기 서양관.
아,
아까 우리가 동양관이었으면 여기 서양관.
아, 이쪽은, 아까는 동양관, 이쪽은 서양관이요?
지금 서양관.
야, 구아바다. 아이고, 벌써 누가, 벌레가 다 먹었네. 어.
커피나무.
음.
응. 커피가 아직 안 익었네. 아, 여기 커피나무가 되게 많구나, 여기도. 익었다, 여기는. 조금. 음. 이게 씨 하나 있어요.
음,
야, 커피나무 봐. 음.
거북선이 서양
진짜네. 아.
서양 거북선.
아까 거기랑 이렇게 연결돼 있네.
연결되어 있는 거. 음.
응.
한국관.
와.
어, 꽃핀 거 봐.
응. 야, 이쁘, 오, 꽃이 너무 예쁘다. 음.
이거 물 냄새가 나.
향기가 난다고요?
뷰랑 같은 게 나는 느낌.
귤향? 아, 향기 너무 좋다. 음.
어, 이거 조금 아닌데?
어. 열매같이.
고사리.
어.
해고, 해고를 해고.
여기는 한 바퀴 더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한 바퀴 더 돌고
예. 와, 멋있다.
열기구가.
음.
근데 이렇게 지킬 수 있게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조화먹기.
아, 천사의 나팔꽃이, 어, 너무 이쁘다. 이야. 어, 무화과도 엄청 크네, 나무가. 아, 아, 향기 너무 좋아.
천사의, 천사의 낙서.
음. 아, 이거 무슨 꽃 냄새일까? 아, 아,
냄새 아닌가?
아니, 아니에요. <laughs>
천사의 나팔꽃 냄새 아니야?
그런가 봐. 아, 어, 자기도, 응, 응?
아니야. 좀 위로 걸어가. 올라가.
응. 고무나무.
음. 밑에 이렇게.
응, 물도 뚝뚝 떨어지네.
음.
음, 아, 좋다. 음, 진짜. 한 바퀴만 돌고 가면, 그죠? 반대쪽을 못 보니까.
음.
음, 와, 아, 이, 이 꽃향기 냄새였나 봐. 아, 진짜 과일,
이거 허브과 아닌가? 허브과?
과일 향처럼 너무 좋다. 음, 여기 봐봐. 음,
음. 그러니까 허브과 같아, 이거.
아, 음, 너무 좋다.
허브과.
아, 여기 이름이 있지 않을까요?
레몬밤?
음, 너무 좋다.
안 같아.
음.
이게 비행기 했나? 비행기.
어, 그러네.
응.
음, 와, 폭포가 있네. 음, 음. 이쪽으로 가볼까요? 어. 음. 야, 하, 여기 하귤도 있네, 하귤.
<laughs> 저는 한 센티미터. 우리 한 센티미터.
아, 문단이래. 분깡. 하귤은 이거보다 훨씬 크잖아요.
음,
분깡이래, 분깡. 아,
악어.
음, 악어도 있네.
와.
음.
아, 확실히 여기 귤나무도 많네.
음, 냄새 좋아요.
냄새 좋다고요? 아, 뭔데요?
또 복숭아 향기 같은 거.
어, 아, 어, 이거 복숭아야?
음.
아, 구름펠지아.
오,
구름펠지아래.
너무 좋아, 냄새.
어. 아, 보라색 꽃도 있어요, 뭐.
여기 냄새.
어. 야,
이게 제일 진해.
이거요? 아, 너무 좋다. 아까 이 향, 이 향이었던 것 같아. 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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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가 봐.
이건 목살이 이게 뭐가 틀린가 다?
소리가 다 틀린가 봐요. 어,
저쪽에 생긴
아, 또 있어요? 어, 해봐. 음, 해봐요. 아, 다 맑다, 소리가. 아, 신기하네. 음, 오,
이건 프로바티?
오. 어, 계속 있네요. 뭐, 그 앞에도 있네.
어, 여기도 있어. 저, 저기도 다 있어.
어, 아, 가는 곳마다 있네.
가는 곳마다 있어.
아, 다 틀리네.
응.
여보, 저것도 한번 해줘 보세요. 음,
신기하네.
음, 오, 아, 음, 어, 아, 귤나무가 많네, 진짜. 바나나. 향 맡아볼까?
음.
아, 겉, 겉에서도 향은 나네. 와, 엄청 크다. 음, 음. 한 바퀴 반대쪽으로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다시, 아까 장수풀이, 어, 애벌레.
그죠?
체험 중이야.
나와 있다. 아,
이건 또 뭐야? 뭐가 있냐?
어,
어디 있지?
숨어 있나 봐. 가고일 개코? 응. 반대편으로 와서, 와,
여기 올라갔다 오실래요?
와. 아, 일로 하면은 아까 글로 나가는 거 아니에요?
아, 여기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잖아.
아, 어.
응.
천사의 나팔 요번에는 핑크색이네. 붉은색. 아, 스테이프 오디세이래. 어, 좋다. 아, 어, 아, 음, 모차르트. 음, 재밌다. <laughs> 아, 어, 음.
어,
아, 종이 엄청 많네요. 시- 그죠? 여기저기. 음.
아, 여기가 사운드 가든이래요.
아, 사운드 가든?
어, 어.
아, 그래서 이 종을. 오, 이건 뭔 나무야?
은행나무, 은행나무. 아니, 저기 단풍나무.
이야, 단풍나무가 이렇게 멋있어?
어.
어.
보호수래요.
음.
아, 항아리가 몇백 개 되겠네. 담장 둘레 다 항아리네.
입장료 이천 원이 굉장히 저렴한 거.
음.
이쪽으로.